자, 40 총선거에서 반드시 낙선시켜야 되는 후보들 몇 명만 제가 한번 볼게요. 첫 번째가 제가 꼽은 데가 공주 부여 청양의 정진석 후보입니다. 예, 저는 반드시 낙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는. 자, 여론조사 결과가 제일 진짜로 많이 발표돼서요. 치열하다 보니까 워낙. 자, 볼게요. 4% 차이입니다. 정진석이 앞서고 있어요. 4% 차이로. 여기 2% 차이, 또 3% 달라붙었네요. 또 5% 차이, 6% 차이, 5.5% 차이, 예, 여기 보면은 4% 차이, 여기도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는요. 거의 달라붙었어요. 2% 앞선 결과도 있어요. 보니까 박성현 후보가 45% 앞선 엎치락 뒤치락이죠. 똑같은데 붙었네요. 여기는 보니까 46대 46. 완전히 박빙인데 저는 이 정진석 후보만큼은 반드시 낙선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완전히 친일 집안이에요. 보니까 친일 집안입니다. 그리고 본인도 보면 뭐 친일 관련 망언을 했어요. 보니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조선은 일본군 침략으로 망한 것이 아니라 발언으로 친일 논란을 키웠다. 또 일본은 조선 왕조와 전쟁을 한 적이 없다라고까지 했어요. 그래서 조선은 일본군의 침략으로 망한 게 아니다 이런 망언도 하고, 일본은 조선 왕조와 전쟁을 한 적이 없다 그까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얘기를 했고, 아니나 다를까 이 그 집안 내력을 보니까 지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보니까 정인각이라는 사람이에요. 정인각 조부가 일제 강점기 당시에 계룡 면장을 지냈습니다. 그래서 친일 행적을 했답니다. 문건으로도 이게 다 드러났어요. 또 정 후보 본인이 자민련 의원 당시 친일 청산법 발의에 반대했던 일과 부합되면서 친일 청산법에 본인이 또 반대했답니다. 정 후보 자체가. 이 정진석이가 반대를 했답니다. 창씨 개명되고 지 할아버지는 보니까 오타니 마사니로 창씨 개명까지 했습니다. 계룡 면장을 지나면서 정인각이 창씨 개명을 했어요. 오타니 마사오.
이 중요한 건 요건데, 정인각은 충남 공주군 계룡면장으로 재직 시에 군용물자 조달 및 공출 업무, 군사 원호 업무, 여론 환기 및 국방사상 보급 선전 업무, 국방 헌금 및 애국기 헌납 자금 모집 업무 등을 적극적으로 수행해서 진화사변 공로자 공적조서, 만주사변입니다. 이게 만주사변 공적조서에 이름이 올랐던 인물이랍니다. 자, 진화사변은 중국과 일본 간의 전면전쟁을 일본에서 일컫는 단어다. 그러니까 중일전쟁이에요. 중일전쟁에 혁혁한 공로를 세웠다라는 얘기죠. 이런 자입니다. 이런 자를 반드시 응징을 해야 되죠. 자, 보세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했나 봐요. 보니까 지 조상 때부터. 그리고 이 자, 정진석 의원의 아버지가 정성모인데 또 지 할아버지는 지금 면서기 하면서 지금 그 전쟁에, 중일 전쟁에 특히 만주사변 그쪽에 이제 혁혁하게 공로를 세웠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지 아버지 정성모 보면 이분도 보면 대단합니다. 일제 집안들이 잘 산다는 얘기가 이거예요. 내무부 장관도 하고 충남도지사도 하고 강원도지사, 내무부 차관 대단합니다. 민정당 사무총장도 했어요. 한일의원연맹 간사장. 자, 대단합니다. 그러면서 보면 또 그 뒤에는 또 국회의원도 합니다. 초선, 재선, 육선까지 합니다. 1978년부터 1996년까지 합니다. 이 지역구를 6선까지 하고 정진석이 이어받아서 5선까지 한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집안 대대로 친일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보니까. 제 할아버지 때부터 부역의 대가로 뭘 받았는지 모르겠지만은 하여튼간에 이 일제의 부역자들이 청산되지 않고 살아남아서 그 후에도 잘 산다고 하잖아요. 그 자식들도 교육시켜가지고 다 잘 사는 거예요, 보니까. 제 아버지도 보니까 서울대 법대 나왔네, 보니까. 57년도에 서울대학교 법과대학, 법학과 학사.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저는 이 정진석 의원만큼은 이번에 반드시 청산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민주진영들이 똘똘 뭉쳐서 차이가 표 차이도 많이 안 나요. 지금 딱 붙었잖아요. 붙었으니까 충분히 좀 결집한다면은 이 정진석 의원의 집안 친일 내력을 쭉 소개를 좀 하고 많이 홍보도 좀 하고, 이거 완전히 보니까 하도 유명해서 제가 찾아봤어요. 저도 잘 몰랐는데. 그래서 이번에 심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작을이죠. 반드시 낙선시켜야 되는 후보들. 동작을의 나경원 후보.
여기도 유삼영 후보와 치열하게 지금 치고받고 싸우고 있습니다. 유삼영 후보가 앞선 결과도 있어요. 지금 뒤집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고 있는데 이 나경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사학재단을 운영하고 있죠. 집안이. 사학재단을 운영하고 있고 보면 여기도 친일 논란이 너무 많습니다. 보면은 일본 2004년도에 일본 자위대 창설 기념식에 참석을 해요. 참석을 하고 보면 이 아베 일본 자민당의 정권 복귀와 아베 총리 중심의 자민당 우위 체제 구축이라는 세미나에도 참석합니다. 그래서 나베라는 별칭이 붙은 거예요. 아베 자민당 뭐 행사에 지금 참여를 한 거잖아요. 그래서 나베 나경원 심판하자. 빠도녀 나경원 심판하자. <laughs> 그래서 이런 게 있습니다. 있으니까 반드시 이 나경원 진짜 꼴 보기 싫잖아요. 자녀 뭐 비리 뭐 그런 거 많더라고 보니까요. 이 친구도 보면 자녀 입시 비리 보니까 검찰 캐비넷에 많이 있어요. 보니까 빠루 들고 전에 설치던 영상 있죠. 빠루 들고 국회 선진화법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국회 그 회의실 문짝을 대회의실 문짝을 뜯으려고 했던 그런 사건이 있어요. 그래서 기소당했어요. 기소당했는데 4년째 검사들이 재판 봐주는 것 같아요. 4년째 재판이 안 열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지금 심각한 겁니다. 나베 나경원. 정진석 의원은 전에 그 노무현 대통령 뭐 모욕 관련해서 좀 받지 않았어요? 거기도 한번 찾아볼게요. 자, 여기 있네 보니까 노무현 명예훼손 실형 정진석 측 형과에 검찰 벌금 구형해달라. 자, 여기 보면 실형을 받았어요. 항소심서 사실상 감형 요청했는데, 자 보면 작년 8월 1심 재판부인 서울중앙지법 형사 5단독 박병곤 판사는 정 의원에게 검찰 구형보다 무거운 6개월을 선고했다. 검찰은 벌금을 뭐 500만 원인가 약식 기소했잖아요. 해달라 했는데 판사가 알아서 6개월 선고했어요. 이거 노무현 대통령 사자 명예훼손이잖아요. 이런 자입니다 보니까. 이게 그래서 이 정진석은 반드시 심판을 해야 됩니다. 노무현 대통령도 또 명예를 훼손시켰네요 보니까. 그래서 이 정진석과 나경원은 반드시 낙마를 시켜야 되고 지금 박빙으로 판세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더 반드시 우리 민주 시민들께서 많이 알려야 되죠. 알려주세요. 알려서 두 사람 반드시 낙마시켜야 됩니다. 또 하나, 이 강릉의 권성동이 반드시 낙마시켰으면 좋겠어요. 윤석열 정권 그 탄생의 최 1등 공신이죠. 본인이 뭐 진핵과 뭐 이렇게 윤석열과 친하다고 신분을 과시하고 다니는데 반드시 낙마를 시켜야 됩니다. 어저께 울면서 울부짖으면서 윤석열 정권의 탄핵을 막아달라고 기자회견까지 했죠. 서울 올라와서. 이 박빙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지금 박빙이라고 어저께 이재명 대표가 이제 발표를 지나가는 말로 말씀을 했는데 박빙이랍니다. 지금 판세가 급변하고 요동치고 있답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권 부역자들 심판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조국 혁신당 대표와 이재명 대표를 향해서는 극단주의 세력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극단주의는 지가 극단주의죠. <laughs> 왜 이재명 대표가 조국 대표가 극단주의 세력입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윤석열과 한동훈, 권성동 얘네들이 이상한 거야. 보면 완전히 극우주의자도 아니고 이건 뭐 이상해요. 사람들이 좀. 그래서 나경원, 권성동, 윤상현, 야 200석 식물정부 탄핵 우려 최악을 막아달라. 그래서 지금 난리 났어요. 얘네들이 지금 오차 범위 내에서 지금 치열하게 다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이런 거 해봐야 뭐 좋겠어요. 너희들이 어떻게 보면 진짜로 부역자 아닙니까? 윤석열 정권의 부역자들이죠. 나경원은 뭐 피해자 코스프레 하지만은 본질이 변함이 없어요. 윤석열 정부에서 거의 장관급인가요? 차관급인가? 무슨 공직도 맡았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많다는 거죠. 자, 권성동 의원, 극단주의 세력을 막을 수 있는 현실적 대안은 오직 국민의 힘밖에 없다. 얘네들도 지금 위험하다는 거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 윤석열 지금 탄핵의 우려가 있다. 200석이 무너진다는 것을 지금 직감적으로 다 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반드시 얘네들만큼은 심판을 해달라는 얘기입니다. 이 권성동이 진짜 꼴보기 싫잖아요. 지역에 토착 토호, 건설업을 사촌들이 다 운영하고 있고 지방의 관급공사들을 휩쓸고 있고 많이 하고 있고 그런 것들을 반드시 심판해야 되죠. 대한민국이 누구의 나라입니까? 지역 토호가 웬일이에요. 자, 그래서 반드시 나경원, 권성동 이 공주에 정진석이 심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반드시 심판합시다. 자, 세 개만 잡아도 살 것 같아요. 세 개만 잡으면 정말로 살 것 같습니다. 하나 더 한다면 이 성일종이 서산태안에 성일종이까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일본이 키운 인재라는 망언을 했죠. 성일종. 여기도 박빙입니다. 성일종도 박빙이다. 이토 히로부미는 일본이 키운 인재다. 이 성일종이도 심판을 해야 됩니다. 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이 네 명만 심판이 끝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살 것 같아요. 완전히 너무 답답하잖아요. 이 성일종이, 정진석이, 그 다음에 나경원이, 권성동이 네 개만 잡으면 끝납니다. 네 개만 잡으면은 국힘 의석수 팍 쪼그라듭니다. 팍 쪼그라들어가지고 몇 석 안 나올 것 같아요. 그것만 잡아버리면은. 그러면은 84석이 아니고 걔네들 74석, 70석으로 떨어집니다. 4개만 잡으면은. <laughs> 대박입니다. 근데 그것이 꿈이 아닌 것 같아요. 진짜로 이루어질 것 같아요. 잘하면은. 이루어질 것, 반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희망을 가지세요. 4명 잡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정진석이 잡아야 됩니다. 잡고 성일종이, 나경원이, 권성동이 잡읍시다. 잡아서 이걸 84석을 국힘을 74석 밑으로 쪼그라뜨립시다. 완전히 이번에 밟아버려야 되죠. 두 번 다시 발호하지 않도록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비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필수요.